아,
이번엔 모여 다니죠.
그러죠.
티라데는 밖에서 경험치 챙기고.
이번에 한번 잘 싸워야 되는데. 캐리건. 캐리건
이거 싸움 한번 걸리겠네요. 여기 갇혔네요.
물어요 지금. 물지 그냥. 티라네 스턴 빠졌으니까. 오케이 나이스. 캐리건 스턴도 빠졌고. 끊겼고.
다 좋다, 좋다, 좋다.
오케이, 쟤는 Q도 빠졌어요.
네.
소 잡았고.
나이스.
캐리건 캐리건. 와 너무 아프다 근데. 와씨 진짜 제이나 캐리건 제이나 딜 장난 아니네.
얘 피가 없어서.
일단 정비 한번 하죠, 우리.
쟤네도 다 피 없어요.
근데, 나이스.
아이고 나이스가 아니에요.
얘네 잡을 수 있겠는데?
나이스가.
잡을 수 있어요. 캐리건 잡을 수 있어. 아,
여기 적십, 적십. 아, 울트라가 자꾸 오네.
다시 들어가야죠.
그래야죠.
근데 쟤네가 10이라서.
제이나. 소, 탑에.
<clears throat> 이거 10 찍기 전까지 피해 다녀야 될 것 같아요.
탑 조심.
오케이. 근데 큰 거 먹게 놔두면은
네네네.
큰 거 먹거든요. 쟤네 지금 들어갔거든요.
근데 저 팀이 너무 CC가 강해서 확실하게 그냥 10 찍고 가서
10이 안 찍혀. 근데 왜. 오케이.
됐다. 가요, 지금?
지금 빨리 와야 돼요. 나 먹고 있다.
이제 가죠, 이제.
다 먹었네. 다 먹었어요. 이거 한번 노려야 돼. 궁! 나이스! 연계할게요.
아, 이거.
궁 진짜 잘 들어갔다.
나이스.
울트라부터 까야 될 것 같아요.
나이스!
역시 궁연계다.
와,
희망은 궁연계다.
진짜 좋았다. 이거 녹화했죠?
예.